글알TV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어, 장윤정 도경완 부부의 분만 일기를 간단하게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아기를 낳을 때 그 분만하는 과정을 아주 간단하게 이렇게 사진으로 어, 남기고 글로 쓰고 이렇게 했어요. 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장윤정 하면은 노래를 잘하는 유명한 어, 가수, 인기 좋은 가수고, 도경완은 케이비에스 아나운서 출신인데 지금은 프리랜서로 뛰고 있다, 있는 부부죠. 두 부, 두 부부의 그 아름다운 삶이 여러분 뭐 도장 깨기 뭐 이런 프로그램에도 나오고, 그 애기 둘을 정말 아름답게 잘 기르는 것이 다른 사람들의 모범이 되고 있는데, 첫 아이를 어, 임신해서 이제 분만할 때의 그 과정을 이렇게 재미있게 사진으로 남겨서 일기로 써줬어요. 그래서 분만 일기를 한번 보려고 하는데, 어, 이제 이제 진통이 시작되면서 분만실로 이제 옮겨가는 그런 과정이고, 분만실에다 놓고 진통을 하는 그 과정을 차마 볼 수가 없어서 밖에서 그냥 대신 내가 저 고통을 함께 내가 대신 질 수 있으면 졌으면 좋겠다라는 그러한 그 아빠의 심정을 아주 글로 써놨지요. 그래서 아기가 나중에 추억이 되게 하기 위해서 분만실을 가는 그 과정과 아기가 낳았을 때의 그 모습과 이런 걸 사진과 글로써 남겨가지고 추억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했는데, 드디어 이천십사 년 유월 십삼일 네 시 오십이 분에 그 태명이 꼼꼼이인, 어, 지금 저기 도연우죠. 도연우 큰 아들, 아들이 태어나게 되는 거지요. 그래서 그 시계도 딱 찍어놓고, 어, 시간도 써놓고 이렇게 하면서 분만을 할 때 그 아빠가 옆에 있어주면은 큰 힘이 된다고 하지요. 태어난 지 한 시간도 안 됐을 때 벌써 사진을 찍고 이 아이가 눈을 뜬 모습, 처음으로 세상을 딱 보는 그 눈을 마주치면서 엄마 아빠가 함께 품에 안고 지금 감, 감격스러운 장면이 나와요. 목욕을 딱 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에, 깨끗한 그 지금 이제 건강한 사내 아이가 삼 점 오 킬로그램으로 태어났다고 적었죠. 보통 아이들이 삼 점 이 킬로그램 정도가 평균 신, 평균 그 체중인데 조금 더 많이, 많은 체중을 가지고 태어난 그 꼼꼼이, 꼼꼼이 이 과정, 그리고서 드디어 엄마 품에 안겼는데 엄마도 내 배에서 낳는데도 왜 이렇게 낯서냐, 정말 신기하고 언제 고통이 그렇게 지나갔는지 벌써 다 잊은 듯이 아이를 품에 안고 행복해하는 그런 장윤정 가수의 모습. 이분들은 얼마나 하영이 밑에 이제 여동생을 또 다시 낳게 되잖아요. 그렇게 하는데 두 남매를 그림처럼 아주 열심히 모범적으로 잘 기르고 있어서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는 도연우, 도하영, 뭐 모르는 사람 많지 않을 거예요. 그렇게 훌륭하게 애들을 잘 기르고 있는데요. 이렇게 해서 정말 극적인 그 순간을 이렇게 포착해서 글로도 남기고 사진으로도 남겼습니다. 의미심장하지요? 감사합니다.